안녕하세요, 친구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같이 하나님께 예배를 드릴 거예요. 그럼 우리 기도하고 예배 시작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일을 맞이해서 이렇게 예배 자리로 인도해 주심에 감사합니다. 저희들 어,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주님께서 기쁘게 받으실 예배 드리게 하시고 오직 주님께서만이 영광 받으시는 시간 되기를 기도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예수님의 사랑 신기하고 놀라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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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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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하늘 그보다 높고 바다 그보다 깊고 우주 그보다 넓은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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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신 사랑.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난 깜짝 놀랐지. 날 위해 십자가 죽으셨대. 난 깜짝 놀랐지. 우리를 주의 자녀 삼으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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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예전엔 몰라 몰라 그 사실 몰라 몰라. 예수님이 땅에 오신 그 이유를 알아 알아. 이제는 알아 알아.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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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난 깜짝 놀랐지. 예수님이 날 사랑하신대. 난 깜짝 놀랍지? 예수님이 날 구원하셨대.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십자가에 달리신 주님 우리를 사랑하사 구원하신 그 사랑 뜨거워라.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그 크신 사랑 태양보다 더 뜨거워.
잘했어요, 친구들. 그럼 우리 이제 헌금 드릴 시간이에요. 우리 친구들 헌금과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을 같이 올려드릴게요.
우리 작은 두 손을 모아 주님께 예물을 드려요. 우리 마음 정성을 모아 주님께 기쁘게 드려요.
아, 그럼 우리 이제 말씀 듣기 전에 같이 기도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이렇게 예배 자리로 나와서 주님께 찬양도 하고 헌금도 드릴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이제 하나님 말씀 들을 건데 하나님 말씀 듣는 가운데 주님이 어떤 분인지 더욱더 알아가는 시간 되시고 주님이 우리를 위해 무엇을 하셨는지 잘 알아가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그리하여 주님께 감사 올려드리는 시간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서 먹지 말라고 하신 선악과를 먹은 것 기억하나요?
우리 사람들은 그 이후로 우리 안에 모두 나쁜 마음을 가지게 되었어요. 하나님을 알지 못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고 나를 위해 욕심 따라 사는 사람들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어느 날 하나님께서 세상을 보시는데 사람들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 찬 것을 보고 마음 아파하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땅 위에 모든 것을 쓸어버리기로 하셨어요. 그런데 이 모든 사람들 중 노아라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은혜를 입었어요. 노아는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사는 의로운 사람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노아와 노아의 가족들을 살리시기로 하셔서 노아에게 큰 배를 만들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노아에게 배의 모양과 크기 등등 엄청 자세하게 어떻게 만들어야 하는지 알려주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큰 배를 만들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가족들이 배에 타고, 그러니까 다른 동물들도 배에 타고, 또 그들이 먹을 음식도 배에 실었어요. 그렇게 모두가 배에 타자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엄청 많은 비가 내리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그 비가 사십 일 동안 밤낮으로 계속 내려서 온 땅을 덮고 엄청 높은 산까지도 다 덮어버렸어요. 그래서 배에 타지 않고 있던 이 땅의 모든 생물들은 죽어버렸어요. 그리고 나중에 그 비를 멈추시는 것도 하나님께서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는 비를 그치게 하셨고 시간이 지나자 그 물이 점점 빠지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노아는 새를 밖으로 날려보내서 물이 많이 빠졌는지 확인했어요. 그리고 새가 나뭇잎을 물어오자 아, 물이 많이 빠진 것을 알 수 있었어요. 그런 다음에 나중에 하나님께서 노아에게 이제 배에서 나가도 된다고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노아는 이제 배에서 모두를 데리고 나가서 하나님께 감사한 마음으로 제사를 드렸어요. 그런 다음에 하나님께서 약속을 하셨어요. 앞으로 이처럼 많은 비를 내려서 모든 것들을 없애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이 무지개를 보며 하나님께서 하신 이 약속을 기억하라고 하셨어요.
하나님은 그뿐만이 아니라 죄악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를 그냥 냅두지 않으시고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어요. 의로운 노아를 살려주셨던 것처럼 예수님을 믿는 우리는 예수님 안에 의로워져서 영원한 생명을 약속받았어요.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떤 상태에서 하나님이 우리를 구해주셨는지, 예수님으로 인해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는지 항상 기억하고 항상 감사해야 해요. 자, 그럼 우리 이제 기도로 말씀 마칠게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은 노아의 이야기를 보았어요. 하나님께서는 의로운 노아를 살리셨고 또 그 다음부터는 다시는 그 홍수로 모든 생명을 멸하지 않겠다고 약속하셨어요. 그리고 거기에서 그만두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죄악에 빠진 우리를 그냥 냅두지 않으시고 우리를 위해 단 하나뿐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셨어요. 연약한 우리가 구원받을 수 없던, 스스로 살릴 수 없던 우리를 예수님으로 인해 살려주심에 감사합니다. 연약한 우리가 예수님 안에서 의롭다고 여겨질 수 있게 해주심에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해 죽음에서 영원한 생명으로 옮겨주신 주님의 은혜를 항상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번 주 말씀 또 같이 한번 해볼게요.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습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 말씀. 아멘. 자, 그럼 우리 이제 주기도문 송으로 예배 마칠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잘했어요, 친구들. 그러면 우리 이제 한 주 동안 또 건강하게 잘 보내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신 그 은혜에 감사하며 한 주 보내고 다음 주에 또 같이 예배하러 만날게요.